파김치, 불고기 이놈저저닭헐늦었 응. 응. <laughs> 뭐가 다? 장보러 왔어요 왔다 장보기 왔다 장보기 왔다 장보기 사 많이 사야지 <laughs> 세개 파김치 할 거예요 과연 할 건지 한시 오. 고구마의 계절이에요. 소고기도 두 개. 오랜만에 닭볶음탕을 할 거예요. 볶아. 닭. 닭. 볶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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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영혼의 단짝. 영혼의 단짝. 두부. 없어. 또, 또다 빨렸어요. 왜 이렇게 웃겨, 얘? 왜 이렇게 웃겨? 어나 케찹 케찹 다먹어이케찹 음. 맛있는데 잘안 나와요. 이상하게 나와. 어. 아, 밀가루. 아, 제까지죠어 오랜만에 어때? 오이? 오이. 오랜만에 LA 갈비. 삼점국 라갈비. 라갈비. 질입니다. 이거 맛있어요. 어, 이것도 은근 괜찮다던데? 뭐야? 불고기. 괜찮대. 오, 불고기 덮받줬나 불고기. 아니, 근데 불고기는 뭐 만들면 되니까. 어, 이거. 로건이. 아이고. 로건이 최애 파전. 로건이가 좋아하는 거. 삼불구수 어, 이거 엄청 좋아요 <laughs> 오늘은 이만큼 간단삼보기 끝! 갈동공집이 <laughs> 끝! 말도 동 <못 해. 웃음> 땡큐 해야지. 이리와, 이리와. 이와 이리와. 바이바이. 엄마 창문 치고 있어. 왜그네 진짜. 진짜. 제 남편이 이제 오고 있대서 점심 하려고요. 파이 먹어. 여기서 먹겠다고. 파이먹 맛있지. 그럼 밥 먹기 전에 이가 먼저. 배가 너무 고파서 이가 먼저 먹어야겠어. 음. 응. 응. 음? 음! 음? 반가 오늘, 오늘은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순두부찌개 해먹을 거야 얼큰하게 해물순두부 양파랑 양송이 단일 한장둘 액젓 둘 조개 이건 다 이건 다 요리가 되어 나온 조개예요 제대로 해물순두부예요. 많이 넣나놔 쫄면 데폈어요 청양고추 없어서 청양고추 그대로 오, 맛있겠네 음. 어, 오빠 면 불른다 면 쫄순이가 먹고 싶었어 요즘 영혼의 단짝. 너무 맛있어, 김. 음! 오, 맛있네. 먹었어요, <laughs> 이거. 오, 오늘 다 풀었는데. 음, 하나도 안 풀었어. 아, 근데 적으로 탁월한 상태인데? 지금 수만 장잔더 주울 것 같아요. 아까는 좀 쌀쌀해. 응? 응. 집이 너무 더워. 와 순두부 진짜 맛있다. 왜 이렇게 맛있어? 쫄면 아, 순두부. 응. 옛날 저 대학교 때 카치네라고 쫄순이 진짜 너무 맛있었는데. 음. 아직도 하나 모르겠네. 음. 음. <laughs> 저녁. 어건이는 된장국에다가 브로콜리 얹어줬어요 <laughs> 이상한 조합. <laughs> 저의 저녁입니다. 대충 나 달걀은 먹기 싫어가지고 왠지 그래서 열무 참치 비빔밥이랑 남김 한떡 빨리 먹어 오늘은 남편 없는 저녁이에요 남편 없어 둘이서 먹는 저녁입니다 김김 김. 음 밥, 먹어야지, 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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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다 먹어야지, 준주과. 밥? 굿. 응. 김 응, 밥다 먹어야지, 준주과. 맛있어. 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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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기다려, 기다려. 차와도 음. 먹어. 맛있어 <laughs> 음, 잘 먹는다 오늘 점심은 떡볶이예요 떡볶이. 이건 새로 찾은 레시피인데 맛있었으면 좋겠다 콩이 늦었대 로건이 찍어줘? 니었 음. 토. <laughs> 오늘 점심은 여기서 먹을 거예요. 즉석 떡볶이 스타일로. 더 맛있겠죠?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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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기 물 조금만 더 추가해 주라. 시장 높다. 스키 더블. 됐어? 응, 다다 응, 아, 가져가, 거기 씻어놓고다 왕창 낼 거야. 맛있겠다. 먹으면서 익히겠습니다. <웃음> <웃음> 왜 이러는 거야? 흥이 좋구만? 공기나요? 아, 요이안 보여. 아, 요건이 보여. 요건이 안 보여? 음. 만두 진짜 너무 맛있어. 우후, 음. 우 와, 만두 진짜 대박. 밥 먹으러 가요. 당근 먹으면서, 당근 씹으면서. 플 오믈렛, 샐러드, 이거, 브릿지 한 입에 먹었습 저녁은 진짜 맛 응, 음, 그때도 맛있어요 똑같은 거 시켰어 쌍코리 맛있어 맛있게 먹었습니당 맛있 당 섭취 파인데 이거죠 새우도 주지 말아야매거 달걀 먹자 다이어 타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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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